가볼까? 무난하게. 여기 사막? 사막이면은 <clears throat> 템플 노려봐도 되고. 와, 씨, 케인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미쳤네. 와, 뭐야 이거. 케인 23개? 다 구했다. 내려가자. 더 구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뭐야, 오케이. 일단 9분대 내려가는 거 아주 좋고, 무조건 다이아 찾고 올라와서 일자굴 갑시다. <clears throat> 앞에 물소리. 어? 일단 여기 동굴 있다. 여기는 막혀있고, 여기 시카운트 높다. 아, 물이 필요 없긴 하다. 어차피 필로 만들 거라. 오케이, 떴다. 왜 이렇게 요즘 다이아 잘 찾지? 다이아 매판 찾는 것 같은데? 약간 그 이긴 판 빼고. 이거는 청금석 찾읍시다. 일단 4개. 오케이, 여기 동굴 크다. 이거 무조건 청금석 나온다. 이거 청금석 찾아야 돼. 일단 금 좋아. 오, 약간 청금석 나올. 일단 금 무조건 필수. 아, 이거 진짜 청금석. 오, 나이스 나이스. 바로 나와주고. 오케이. 바로 32개면은 또 이제 금 40개죠 바로. 아, 하나 나왔는데? 몇 개야? 오, 4개 나왔다 방금. 하나? 하나? 나이스. 13개인가? 12개? 12개 너무 애매한데? 이거 갑시다. Nether. 일단 obsidian 캐주고.
스폰 너무 좋아. 일단 화로 하나 설치해 둡시다. 잠시만. 저 친구가 나와준다면? Dragon armor 바로 가능하네. 모루까지 있어가지고. 한 마리만 잡으면 되긴 하거든요. 스폰 오네. 잠시만. 아, 잠시만. 너무 많이 맞았는데? 34다. 그래도 피. 아, 한 마리 일단 잡았으니까 이걸로 만족하자. 아! Obsidian 다 캐가면은 없고요. 자, dragon armor까지 깔끔하게 맞춰주고 올라갑시다. Obsidian 4개는 필요 없죠. 청금석. 뭐야? 뭐지? 이 친구도 한국인이거든. 내 방송을 보고 있었나? 모르겠다. 하도 내가 많이 당해가지고. 쥐도 있어서 먹고 싸우면 될 듯. P37? 안두릴인가? 네, 쥐도 먹었죠? 와, 뭐야. 몸 엄청 비볐다. 뭐지? 안두릴도 가능한데? 아, 두 개네? 두 개면은 안 되고요. 일단 내가 쥐애들을 먹었어. 조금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었다. 호지가 있다고? 얘는 왜 이거 안 사용했지? 일단 금이 되게 많아요. 나 안두릴도 치킨만 잡으면 가능하긴 하고. 뼈 있으니까 불립시다. 일단 블랙 울 피가 33, P 19죠? 이거 무조건 따라갈게요. 일단 헤드 들고 있고, 쥐헤드는 못 만들겠지? 시간이 없어서.
일단은 와, 개풀들아 많이 했는데? 콤보 맞았는데 이겼네. 샤프3 아이언. 뭐지 이거? 안됩니다. 싸워야 돼요. 쉴드 먹었거든? 살짝 빠집시다. 이거는 개풀 먹고 싸우는 게 낫죠? 오케이, 개풀 먹어주고 안전하게 쫓아갑시다. 이거 깃털이 2개 아직. 신발도 없고 깃털 있었으면은 안두를 만들었는데 그게 안되죠. 내려갔고 이거 바로 파는 거 안 좋거든? 오케이. 일단 아이템들은 안 타기 때문에 화약 버릴게요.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 이 정도 템이면은 내 생각에는 사이스도 들고 있어도 나을 것 같... 잠깐만, 큐피드 뭐 만들 수 있다고? 뭐야? 너무 비효율적인데? 아, 잠시만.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좀 별로? 별로 안 땡기는데요? 사이스가 체력의 20%를 깎습니다. 왜 안 돼? 왜 안 되지? 아, 나 뭐해? 자, 여러분들 저 멀쩡합니다. 아니면은 여기 보자 좀. 잠시만. P8이고 괜찮아요? 지도 먹었고 나이스. 클린업 각 잘 봤죠? 계속 내가는 피를 보고 있었어. 이거는 오기 전에 빨리 루팅을 해야 돼서 블러드러스 샤프3 이거는 버릴게요. 왜냐면은 드래곤 샤프3가 있기 때문에.
안두를까지 있었네. 너겐 먹어주고. 사이스를 이 친구한테 써가지고 제가 잡은 거죠. 클린업 되게 잘 봤다, 각을. 뭐야, 안두를 들어주고. 얘도 풀다이아네요. 일단 조금만 이따 잡읍시다. 금이 너무 많다. 아이씨, 금 너무 많은데? 일단 쟤도 다 만들어. 어차피 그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아요. 샤프 3 이러면은 샤프 4를 만들어 줍시다. 샤프 4를 만들고요. 일단 헤르메스를 만들라 했는데 내가 바보같이 다 썼죠? 퓨전도 못하진 않네. 퓨전할 수 있다. 퓨전할까? 퓨전에서 바지. 왜냐? 오늘 바지 퓨전만 했는데 다 떴잖아, 맞지? 바지 또 나와주면은 절대 안 나와주네. 이거는 내가 까빠가 훨씬 세지. 쥐드 먹었죠? 먹었는데 사이스의 샤프4 드래곤이면은 벌써 P12죠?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샤프3 필요 없죠. 깃털 헤르메스 가능. 헤르메스 만들까? 아니야, 헤르메스가 필요 없지. 퓨전이니까. 야, 여기서 진짜 바지 나와야 된다. 보고 있죠? Hypixel 보고 있죠? 아, 진짜 바지 진짜 제발. 바지 바지! 야이씨! 절대 안 나와줘. 어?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아, 저. 어, 잠시만, 나도 녹는다. 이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 잠시만. 회복이 더 빠르기 때문에 회복을 해주는 게 낫죠? 나이스, 헤드까지 있다. 저 친구가 사이스를 다 썼나? 와, 근데 신발이 부러질라 해. 쥐들을 못 만들죠? 이 친구도 꽤 세네. 약간 아직 각이 안 나오네. 저 친구를 잡으러 갑시다. 이쪽에 라이트닝 있었거든? <clears throat> 근데 진짜 이 정도 템이어도 아직까지 센 애들이 있긴 하네요. 금이 한 세트긴 한데.
피 없을 텐데? 피 6이죠? 나이스, 잡았다. 개풀 drop은 안 했고. 와, 얘도 퓨전 헬멧이죠? 겹치는 게 너무 많다. 샤프3. 금도 진짜 많고 파우더도 있는데 쓸데도 없는 것 같고요. hide를 만들 수 있나? 연꽃잎 있나요? 아까 연꽃잎 있었는 biome이 있나? 다이스가 운명을 다 했죠? 포지를 가져와주고 주변 계속 살펴주고. Swamp 있으면은 좋긴 한데 그러게요. 이제서야 할 거면은 갓애플을 하는 거죠. 이거는 갓애플이 가능하겠다. 문제는 내가 사과가 없다는 점. 와, 얘도 템이 잘 떴긴 했다. 이거 그냥 갓애플 하나 하고 헤드로 다이스를 깝시다. 네, 퓨전 이미 다 만들어서 퓨전 더 이상 못 만듭니다. 어? 아이코 나왔네? 아이코가 즉시 데미지죠? 즉시 데미지. <clears throat> 아이코가 나왔네요. 어? 잠시만요. 아, 좀 맛있는 걸 봤거든? 어우, 쉣! 한국인이죠? 근데, 아, 그거 swamp 나왔으면은 베스트인데? Swamp 안 주나? 지형? Swamp 지형 안 주나? 아까 있었나? 보도까지 와버렸네. 10, 10, P10인데? 일단 잡았죠? 아, 없네? 너무 아깝다. 여기다 개풀도 뿌려서 21개? 이 친구도 템이 좀 세죠? 바라네? 바라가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저한테. 아, 렉백. 이거 무조건 kill 먹어야 되죠?
다이아 없다. 이 친구한테 다이아가 있을래나 모르겠다. 헤드 먹을게요. 어쩔 수 없다. 아, 다이아 없다. 다이아 없었죠. 너무 아까운데. 후치면은 누구 나오지? 하나, 둘, 셋, 네 명. 네 명인데 한 명이 안 보여요? 일단 샤프2. 바지가 protection 2가 가능하고, 그러면 차라리 protection 2를 맞춰야겠다. 이렇게 맞추고요. 바이다네, 이 친구가. 그러면은 지금 무조건 공격해야죠. 무슨 일 있어도 지금 잡아야 돼요. 이거는 끝까지 노리도록 할게요. 바이다가 힘세지면 안 돼서. 바이다 맞네. 가시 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절대 물로 이득 못 보죠. 포션 마시는데. 뭐 마셨는데 스피드인 것 같아. 보도 올 텐데. 아프죠? 샤프4. 샤프4 드검이랑 아플 거예요. 이거는 계속 바에다 노려줄게요. 저 친구가 물 깔면 안 돼서. 뭐지? 아, 스피드인가? 스피드라서 빠른 건가? 아니, 뭐지? 헤드 하나 뺐죠? 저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까빠죠? 까빠 안 터지게. 물 깐다. 이게 이 친구한테 최후의 그 방법이긴 해요. 펄을, 야, 이 친구는 엔더판 같냐? 얘를 잡아주자. 어차피 <laughs> 솔직히 이거는 내가 질 수가 없어. 내가 뭐를, 그니까 인터넷이 나가면 지겠지만 그 전에는 계속 활로 나를 타겟 해주네. 일단 한 대 때렸고 P6이죠? 스피드 2라 도망은 잘 갈 거야. 이 친구한테 다이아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그게 가능하거든? 엑실? 엑실이 가능해서 P6이죠? 와, 또 펄이 있어? 와, 펄 왜 이렇게 많냐 얘? 너 나와.
뒤에도 있죠? 뒤에도 먹었죠? 일단 좀 견제해주고. 블럭이 내가 많이 없다. 좀 아껴야겠다. 와, 엔더펄이 근데 3개나 있는데? 피가 닳지가 않아. 그냥 템이 너무 세서. 다이아가 있었네요. 다이아가 있죠? 일단 보더 때문에 <clears throat> 엑실이 가능해서 엑실을, 아이고 이상한 걸 버렸다. 엑실이 가능해서 합시다. 하는 게 낫죠? 자, 일단은 보5, 보5, 보3, 보5 하고 샤프5 이렇게 해서 하나 남았죠. 아, 이렇게 또 우승을 가져오네요. 미쳤네. 보 몇이지? 5, 10, 15에다가 10, 18. 보 18이다. 야, 기다려봐. 나 썸네일 좀. 싸웁시다. GG죠. 오케이, GG. 가데플 하나 남기고. 클린업을 각을 잘 봤다.